7월 7일 청년부 오전 기도회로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세 번 읽으시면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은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안에 초대하십시다. 하나님을 더 깊이 바라보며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우리들의 삶을 드리며 함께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나의 몸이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도구가 되길 원한다라고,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 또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을 예배하는 도구가 될 수 있게 달라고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9편의 말씀입니다. 네, 시편 19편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편 19편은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시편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를 찬양하는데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알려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로 자연, 천하 만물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은 자연과 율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라는 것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눈에 이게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천하 만물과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우며 이것을 지은 하나님의 섭리와 그 계획하심이 너무나 크도다라는 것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자신에게는 너무 소중하며 이것에 대한 가치를 끊임없이 발견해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킨다 말씀합니다. 영혼을 소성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소성하다라는 것은 되돌아가게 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첫 자리로 되돌아가게 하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가 제대로 듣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첫 자리가 무엇인가 하는 게 밝히 보여지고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내 마음이, 내 생각이 그저 굳어있는 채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가진 자가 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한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그리고 내용과 결과가, 원인과 결과가 일치되어져서 나오기에 우리의 마음이 기쁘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즐겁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합니다. 순결하다라고 하는 것은 본질된 것 외에는 섞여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이 내 눈을 밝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내 안목을 변화시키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관점을 변화시켜서 무엇보다도 밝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말씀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율법의 결론이 무엇이냐 할 때 금보다도 더 사모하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거예요. 이 금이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변하지 않는 진리를 상징하는 보물이었습니다.
우리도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변질되지 않고 그리고 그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 물건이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찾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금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금을 모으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금보다도 더 사모할 만한 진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더 변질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할 수 있을 만큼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 했습니다. 이 꿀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상징입니다. 이 꿀은 어디로부터 오느냐라고 할 때 꽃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근데 이 꽃은 생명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꿀이 넘쳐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 생명이 굉장히 풍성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가물어 있는 곳에 꿀이 나오느냐? 안 나오는 것이죠. 생명의 풍성함과 물돌림과 그리고 풍요가 넘쳐날 때 그곳에 꿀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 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쩌면 우리에게 오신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기에 내 속심령이 풍성하게 되고 또 내게서 생명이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고 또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자란 바 되어져서 많은 꿀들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내게서 주어진 신앙 고백, 내게서 나와지는 변화되어진 그 생명의 고백들이 꿀보다도 더 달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율법의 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만큼 사모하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율법에 대해 금보다도 더 사모하는 자가 되었고, 그리고 꿀보다도 더 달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이 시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고 이 가치가 우리에게서 끊임없이 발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 나눕니다.
여러분, 오늘도 자유롭게 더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 기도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구하며 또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